네, 전상욱과 마재윤, 마재윤과 전상욱이 붙습니다. 전상욱 스스로를 더욱더 단련시키기 위해서 자신의 결정적인 도전자를 일찌감치 탈락시켜버리기 위해서 마재윤을 또 지명해서 힘들게 알아서 가네요.
예. 예, 마재윤 이십사 강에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예, 이런 소리가 나왔었습니다. 왜냐? 전상욱에게 히치하이커에서 지면서 시작을 했기 때문이거든요.
네.
그 외나무, 원수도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고 했던가요? 외나무가 아니라 외길 협곡에서 다시 두 선수가 지금 만났어요.
그렇죠.
히치하이커.
상대편의 위치도 알고 상대편의 종족도 알고 바로 붙는 거예요, 마재윤. 거듭 말씀드렸다시피 국내 대회는 웬만한 거 다 먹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대회 온게임넷 스타리그는 아직까지 아니에요. 언제까지 스타리그 우승자가 아니라는 그런 꼬리표를 갖고 다닐 겁니까? 다 일 등이고 다 우승인데요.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전상욱 선수의 진영입니다. 아래쪽이에요. 자, 전상욱 테란으로 아래쪽에서 경기합니다. 맵은 말씀드렸다시피 히치하이커고요. 아, 이에 맞서는 마재윤 선수의 진영 위쪽입니다. 열한 시.
그, 이, 오늘 그, 어, 이성은 선수의 어, 멋진 승리 어, 결과까지 포함을 해서 육 대 이로 이제 테란이 어, 칠십오 퍼센트의 이제 승률을 올리면서 이제 많이 앞서고 있는 맵인데, 그래도 이제, 어, 선수들에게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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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마재윤 선수 쪽은 이제 선수가 아니라 이제 조규남 감독에게 이제 물어본 거였습니다만, 어, 양쪽 모두 반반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하.
예, 예.
네.
그 저그 플레이어들의 얘기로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히, 히치하이커에서는 그냥 그 다른 맵에서 테란들이 하던 대로 그냥 더블 해주는 게 저그들이 좀 더 편하다고 합니다. 예, 그렇게 그냥 해주는 게 더 좋지, 이성은 선수가 보여준 것처럼 뭐 그런 류의 플레이를 해주면 상당히 까다롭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예, 그,
네. 아, 전상욱 선수의 팬 중에는 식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예. 저는 어디 갔죠?
네. 아, 참고로 다음 주, 어, 뒷담화의 주제는 꽃게입니다. <laughs> 야, 이에 맞서서 마재윤 선수 팬들, 아, 조직력 있거든요. 엄청나게 오셨어요.
네.
아, 일단은 그 전상욱 선수 뭐 팔 barracks과 같은 플레이를 시도하진 않고요. 서플 먼저 지었죠.
네.
네, 이렇게 되면 뭐 과감하게 어, 선스폰 일풀을 가져가기보다는 앞마당 멀티를 가져갈 수가 있죠. 마재윤 선수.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뭐, 어, 어, 또 이인용 맵이고 하다 보니까, 예, 저그 유저들이 또, 또 빠른 타이밍에 드론 정찰을 보통 또 하는 모습이네요.
네.
예, 맵에 따라서, 어, 기본적인 어떤 이 초반의 형태도 사실은 다 달라지는 겁니다.
네.
예.
자, 마재윤 앞마당 가져가고 있고 상대편의 초반 버스만 꼼꼼히 정찰하고 있어요.
요즘 보면은,
어, 잡겠는데요?
몰아도 하나 잡나요?
어, 저거 잡히네요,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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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절한 타이밍에 또 수리를 해줌으로 인해서.
어. 네, barracks를 하나 전진을 더, 더 전진을 더 줬어요.
야, 그 two barracks까지 이제 선택을 했는데요.
오, 야, 진짜 집요하네요, 정말.
야, 뒤통수 치겠다는 건가요? 네.
예.
네.
자, 아무튼 제 역할은 다 했습니다. 전상욱 에스비.
어, 이거, 어, 이거 잡힐 수도.
예, 예, 예. 예, 근데 뭐, 예, 십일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네. 참 초반부터 아주 그 치열하네요. 일꾼 전투부터 시작해서.
음, 예, 어쨌건 그, 어, 보통 뭐 더블 command와, 어, 어떤 삼 해처리의 어떤 싸움이 요즘 뭐 주류를 이루긴 했습니다만, 히치하이커에서는 본진 플레이한 테란에게 삼 해처리 가다가는 녹을 수도 있고, 예, 투 해처리하는 저그에게 더블 command 하다가는 녹을 수도 있고, 예, 그렇다는 거를 지금, 어, 앞선 경기들을 통해서 좀 많이 이제 볼 수 있었지 않습니까?
네.
예.
자, 일단 전상욱 뭐 십일성으로.
네. 뭐 팔 barracks도 아닌데 일단 그 시도를 해서 그냥 무난한 출발은 안 주겠다는 거죠.
네. 자, 신경전을 펼칩니다. 그래서 신경전을 펼쳐야 돼요.
어, 예.
아직까지 드론 잃지 않았습니다.
예.
마재윤도.
예, 정말. 어쨌건 드론 두 기, 어, 빈사 상태까지 이제 둘 다 맞았습니다만, 한 기도 이제 잡히지는 않았고, 예, 시간, 저글링 나올 시간 벌지
예.
네.
않습니까? 야,
근데 일,
네.
참.
예, 일단 그 two barrack으로 갔기 때문에 항상 전상욱 선수의 타이밍 러쉬도 생각을 해야 되고요.
말씀하시죠.
지금 어떤 더블을 시도하기보다는 예, 이런 형태로 간다는 것 자체가 타이밍 러쉬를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이런 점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 어, bunkering을 하다가 실패를 하면은 그 실패한 만큼 테란이 손해도 좀 많이 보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상욱 선수가 손해본 건 또 거의 없었다는 겁니다. 예.
어, 이번에 다수의 마린으로 일곱 기죠. 한번 올라와 봅니까?
예. 근데 일단은 이런 압박을 보여주면서 어, 혹시라도 이제 틈이 생긴다면 메딕이 추가됐을 때 본진으로의 난입도 한번 생각해 볼 수는 있겠죠.
아직 sunken으로 준비되어 있지 않은 클릭 colony 상태예요. 네. 자, 뒤쪽으로 병력 계속 보내고 있어요. 전상욱. 아직 sunken 하나예요.
야, 계속 가는데요. 예, 전상욱 선수가 아주 그냥 기세로. 아, 네, 예, 예.
야,
생marine인데, 어, 그래도, 아, 예, 성군 사거리 밖에서 싸웠어요. 저 지금은.
네. 자, 아무튼 마린 숫자 꽤 되거든요.
어, 왜?
자, 마린 일곱 개 곧. 자, 아카데미 이후에 다음 병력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예, 물론 저글링 있고 없고 차이가 왜 크냐면 저글링이 있으면은 길막기라도 되는데
sunken 준비해야 돼요.
어, 지금, 예.
sunken만 있게 되면은 무시하고 지나갈 가능성도 있거든요.
네. 이제
어떻게 보면.
아니, 예, 예, 이게 이어지는 병력이 만약에 메딕이었다면 더 기다릴 것 없이 지금 팍 뚫어도 되는 거였고요.
거의 열 기 가까이 지금 병력들이 모이고 있어요.
예. 지금도 사실, 야, 저글링이 안 나오고 있는데 지금 생marine이라고 할지라도 지금 팍 들어갔으면 이건 야, 참.
아, 그런데 전상욱 들어가지 않고 병력을 빼, 그만큼 마재윤의 어떤 그 느낌이 있다는 거예요.
네.
쉽게, 마재윤을 누구도 쉽게 볼 수 없습니다. 마재윤의 팀이 있다는 거는 그 상상할 수 없는 거거든요.
아, 근데 예, 일단 지금은 어쨌든 그 본진 어 메딕이 추가됐고 이제 firebat만 추가되면 이제 다시 한번 가야죠.
전상욱이 빼요. 네. 자, 이번에 병력 갖췄습니다.
예. sunken이 지금 스캔을 통해서 뿌렸고요. 야, 이거는 본진
예,
꽤 병력이
난입.
예.
많은데 길 안 막으면,
가장, 예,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본진 난입이거든요.
예, 예. 그리고 가로로 sunken이 길게 펼쳐져 있는 게 아니라 똘똘 뭉쳐있기 때문에 이거는 테란이 일 점 사 컨트롤 해주기에 좀 좋은 형태이기도 하거든요. 아, 메딕이 둘밖에 안 되는 게, 아, 그냥 sunken밭 뚫는 건 좀 쉽진 않겠네요.
어, 들어갑니까?
예. 이야.
어, 저, 아, 병력이 없으니까 들어갑니다.
야, 이거는 정말 과감하네요.
아무튼 전상욱, 일단 전상욱 계산은 들어가도 된다는 거예요. sunken 세 개인데.
야, 근데 이건, 예.
야, <laughs>
자, 그래도 아직까지 마린에게 파베타를 파, 파베타를 더 왔어, 파베타를 더 왔어.
예, 근데 드론을 잃으면 안 되거든요. 드론을. 예, 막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드론 잃으면 안 됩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정말, 야, 저 드론들이, 이건 진짜, 예, 장난 아니에요.
야, 어, 메딕이 죽이면,
저, 저 드론, 저 파이백까지도 함께 sunken colony를 두드렸으면 이거 뚫을지도 몰랐습니다. 근데 드론들이 계속 움직여주면서 파이브에서 드론 쫓아다니지 않았습니까? 아, 참, 예.
예, 근데 주, 중요한 거는 지금 어떻게 보면 좀 다소 무리한 러쉬를 시도를 했기 때문에 뮤탈리스크에 의해서 휘둘릴 가능성이 다분히 높거든요.
음, 그게 지금, 지금 이 그림이 이제 그 양 선수의 심리가 이제 뭘 반영하는 거냐면은 메딕이 둘이기 때문에 이거 sunken colony 밭을 완전히 깨끗하게 돌파하고 병력 남겨가지고 타격 주고 이건 어렵다는 거를 전상욱 선수도 알았지만 그러나 저그가 아무런 액션을 취하지 않으면 뚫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런 가운데 물론 확장기지 가져가고 있습니다만,
그럼 드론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나오는 드론을 내 병력들이 잃더라도 파이브에스로 몇 기 정도 잡아두면 이익이다라는 거였는데 드론을 결국은 거의 안 잃었습니다.
예.
이게 주고받는 이 어떤 수준이라는 게 지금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한동안 그 뮤탈리스크 게릴라전에 이제 테란들이 적응을 하기 시작해서 저그들이 쓰지 않고 있다가 최근에 또다시 쓰고 있거든요.
네, 특히 히치하이커에서 이길 때는 거의 그랬어요.
예.
예.
조금 그 가난하게 출발해서 뮤탈리스크 뭉치기로 그 시간을 충분히 벌고 결과적으로 승리한 경기가 많았기 때문에 바로 이 경기에서도 전상욱 선수 휘둘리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네.
예, 예, 지형을 잘 생각해보면은 정말로 이 맵은 mutalisk 게릴라 하기에 거의 최적화된 <laughs> 맵이기도 합니다. 예, 여기서, 예, 예.
아, 여기서 이거 데미지 입으면 안 되거든요. 이게 누적 때문에 결국
와,
예.
앞마당까지 띄우는 경우가 있었어요.
아까 그 공격으로 드론 뭐 한두 개 정도 잡았다고 하더라도 마재윤 선수가 결과적으로 잘 막아냈기 때문에 지금은 뮤탈리스크 흔들기가 얼마만큼 적중하느냐. 박명 선수가 최연성 선수 상대 보여주셨던 그런 형태로 적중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네. 예, 앞마당 뒤에 언덕이, 어, 앞마당 미네랄 지역을 굉장히 둥글게 감싸고 있기 때문에, 어, 미사일 터렛을 어, 설치를 해가지고 막는다고 할지라도 박명수 선수가 잘 보여줬지만 테란한테 좀 좋은 지형이 아니고요. 예, 그리고 일꾼들이 일하고 있는 가운데 마린들이 저렇게 움직이게 되면은 정말 움직임의 제약이 너무 많아요.
네.
따라서 언덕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상대를 하고 싶은 욕망이 생기게 되는데 그러자니 마린들이 한참 돌아 올라오게 되고 또 마린이 두 무리로 갈리게 되고 정말로 이 mutalisk 게릴라를 할 때 테란이 골치 아픈 맵입니다.
네.
예.
하지만 전상욱 어떻게든 앞마당 다시 활성화 시켜야 됩니다. 자, 뮤탈 데미지를 더 입으면 곤란해요.
네, 뮤탈리스크가 어쨌든 저 지속적으로 생산을 하면서 러커까지도 이제 어, 준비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 왔고요.
네.
마재윤 선수.
네, 아직은 뮤탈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귀찮게 하겠다는 거예요.
음, 예, 예. 예, 거기다가 mutalisk가 예, 이런 앞마당 쪽에서 견제를 해주다가 본진에 가서 견제를 해주다가 어, 이렇게 잘 해줄 수 있는 이런 면 때문에 러시아와 같은 맵에서도 mutalisk 게릴라가 참 좋았는데 이 맵은 거기다가 살짝만 돌아가서 협곡을 건너가게 되면은 반대 방향에서 또 게릴라가 들어오거든요.
네, 일단은 그 탱크를 빠르게 추가를 해서 어, lurker 타이밍 이전에 이 뮤탈리스크에 휘둘리지 않고 마린 메딕 모이면은 나가야 되거든요. 어쨌든 이 인용 맵이기 때문에 전상욱 선수의 진출 타이밍이 얼마큼 정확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빠른 하이브를 그렇죠.
어, 지금 바로 퀸스 테스트예요.
빠른 하이브를 준비하고 있고 전상욱 선수가 지금 그래도 잘해주고 있는 거는 병력을 잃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네.
예.
큰 타격은 아니, 앞마당 잠깐 일꾼 뺐을 뿐, 그다음부터 뮤탈 숫자도 꾸준히 줄여줬어요.
예. 지금 Queen's Nest를 간다는 것은 어떤 defiler 쪽보다는 사실 어, 가디언 쪽이거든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전상욱 선수가 two factory를 많이 선택을 하기 때문에 어, 어떤 vessel 쪽보다는 two fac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거기에 맞춘 어, 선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더 시간을 끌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뮤탈로. 전상욱이 됐다!
네, 예.
한번 나가보자는 생각이 들지 못하도록 해야 돼요.
예. 전상욱 선수가 지금 테크가 많이 좀 느린 게, 아, 좀 전상욱 선수 입장에서는 좀 걸리는 면이네요.
자, 마지막 과연 이 정도 견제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을지.
네. 일단은 탱크가 세 개 이상은 확보를 해야지 진출을 할 텐데 그전 타이밍에 가디언이 뜰 가능성이 높거든요. 예, 그렇다면 중간 정도 밀고 왔을 때 가디언이 뜨게 되면 다시 한번 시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재윤 선수는.
네, 그리고 starport가 지금 올리고 있고요.
예, 마린의 움직임에는 제약이 약간 있더라도 앞마당의 미네랄과 언덕 사이에다가 그 터렛을 짓는 것보다는 저렇게 미네랄 안쪽에다가 터렛을 짓는 게 좀 낫습니다.
네.
예, 언덕과 미네랄 사이에 지으면은 mutalisk가 공략하기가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한시 쪽 아직 뭐 활성화까지는 아닙니다만 일단은 가스 지역 hatchery를 폈어요.
네, 저 지역을 이제 파괴하고 있는 거는 한시 쪽을 아마 이제 스캔으로 확인을 했을 가능성이 높고요.
네.
그렇죠. 뭐 했거나 아니면 뭐 심리적으로 어, 마재윤 선수가 추가적으로 멀티를 했다면은 어, 일곱 시 지역보다는 지금 예, 열두 시 또는 한 시일 가능성이 또 높지 않겠습니까? 예.
자, 한시 쪽 여기가 뚫리면 이 주요 멀티가 지금 부담스러워집니다.
아, 이제 곧 하이브가 완성이 되는데요.
그렇죠. 예, 이거는 예, 굉장히 테란 입장에서는 생각하기 싫은 타이밍에 가디언이 뜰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아주 높아 보입니다.
네.
예.
자, 전상욱, 아, starport 두 개, 팩토리 하나.
네. 이거는 예, 전상욱 선수 역시 상대를 보고서 맞추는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고요. 상대 심리를 잘 이용을 하는데요. 지금 two starport를 선택했다는 것 자체가 어, 마재윤 선수의 가디언의 의도를 간파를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마재윤 선수가 가디언을 생각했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올인하기보다는 작전을 선회할 필요성도 어, 생각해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다수의 뮤탈 그냥 보유하고 있거든요.
네, Great Spire도 일단 올리고 있죠.
네. 아, 정말 이 공중 유닛으로 끝낼 건지.
참 Mutalisk 쓰기가 어, 물론 선수들의 기량이 계속 발전하고 있는 것도 큽니다만 쓰기가 참 좋은 맵입니다,
음.
네.
정말.
자, 그러니까 그에 대해서 충분히 뮤탈 견제 많이 안 당하려고 전상욱 준비 많이 했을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전상욱 선수가 뭐 레이스면 레이스, 뭐, 물론 뭐 vessel을 준비할 수도 있긴 있는 건데, 지금 이렇게 mutalisk가 완전히 그, 어, 석용종식 뭉치기 이런 형태로 똘똘 뭉쳐다니지 못하고 있는 거는, 예, 한 부대가 넘어가기 때문이에요.
네. 그리고, 어, 마재윤 역시 지금 아홉 시 쪽 진입로를 뚫고 있는 듯한 모습이고요.
네. 이야.
야, 이거는.
그렇죠.
지금 너무 많이 휘둘리고 있는데요.
뮤탈리스크도, 예, 두 부대 가까이 되면 그 파괴력도 장난 아니거든요.
자, two star 이후에 아무튼 starport에서 뭔가, 뭔가 나와야지 마재윤의 공격을 무력화시킬 수 있어요.
네. 하나 변수가 있다면은 지금 two starport를 확인을 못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지금. 네.
아, 지금 뚫었죠? 뚫어서 병력이 좀 전격적으로 자, 빨리, 빨리 위로 갑니다.
Sunken 깔렸나요? 네, 한시 쪽에 이제 sunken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네. 근데 병력이 엄청나게 많아요. 어, 근데 한시 쪽으로 가지 않고.
가디언 변태 중인 것 같고요, 지금.
예, 변태 중이죠. 예.
네. 자, 코코넷 모습 보이고.
네, 레이스에 대한 대비.
야.
그렇죠. 예, scourge도 뭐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고, 그리고, 예, 모든 mutalisk를 또, 어, 가디언으로 변태시키지 않았어요.
자, 레이, 레이스까지 나왔습니다. 레이스. 아,
네.
아, 그 저글링들 뛰고 있죠,
cloaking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요, 서로 또 엇갈리는 엘리전 양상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저글링들! 야, 또, 예, 가디언 저글링도 정말로 무섭거든요.
어, 정면. 네. 자, 그러면 이게 타겟팅이 어려워지거든요.
레이스, 레이스가 지금 뭐 몇 개 안 되고,
먼저 공격이 시작됐어요. 레이스 두 개밖에 없죠. 아, 그래, Devourer가
예, 예, 아, devourer도 한 기
Devourer까지 있어요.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예.
Devourer가 있으면.
이거 devourer한테 얻어, 한 대라도 얻어 맞으면 이거
그러면, 아, Overlord, Overlord.
Cloaking, cloaking에서 Overlord
cloaking이 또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자, 자, 이러면 여기서, 자, 레이스에 cloaking이 없으면은,
잡고요.
아, 소용없어요.
힘에, 아, 한 방, 한 방,
소용없어요.
근데,
아, 한 방 맞, 맞았어요.
예.
예,
보여요, 보여요.
예, acid spore 이미 뒤집어 썼어요.
예, 엘리, 엘리전도 과감히 선택을 했었던 전상욱 선수가 이번에 병력을 뺐거든요.
레이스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마재윤 선수가 너무 좋습니다, 분위기가.
네. 자, 그래서 다시 cloaking wraith 만들었지, cloaking wraith 만들었고, 자, Overlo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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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lord 떨고, Overlord 떨고 해야 돼요.
예, 예, overlord, overlord! 아, cloaking, 예.
아, 근데 가디언의 숫자가 많습니다. 가디언의 숫자가 많아요.
예, cloaking은 의미가 없어졌어요.
저글링도 계속 달리고 있고요. 네.
아, 레이스 다
아,
야.
잃었어요.
레이스 견제가 안 됩니다. 지금 거의, 거의 제대로 싸우지 못하고 전멸하고 있는 전상욱의 마린.
예, 지금은 앞마당만 들어올려야 되는데
예.
네.
중요한 거는 앞마당뿐만 아니라 본진도 위험합니다.
본진과 아마 동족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또 이인용, 이인용 맵이기도 하고, 예, 저글링 가디언이 또 무서운 이유 중에 하나는 저글링은 생산되는 족족 전장에 투입될 수 있는 가장 기동성이 빠른 유닛이긴
아, 아마다 자원 안 돌아가요.
예,
그럼요.
하거든요. 예.
거기에 지금 나가
요즘, 예, 요즘 저그들이 다시 한번 테란에게 반격을 가는 게,
계속, 계속. 예. 이렇게 제재!
제재!
예, 아,
아, 맞아요.
와, 그쵸. 또 이렇게 계속 보내주면서 또 가스는 계속 쌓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네, cloaking wraith에 대한 대비, 상대편 한 방에 대한 대비 다 됐어요.
네. 예, 요즘 저그들이 다시 살아나고 있는 분위기가 다시 그 끔찍했던 뮤탈리스크 그 활약이 지금도 이제 빛을 발한 겁니다.
네, 그 뮤탈리스크 활약에 대해서 전상욱 선수가 그냥 나왔겠습니까? 오늘은 설마 마재윤이 나한테 그렇게 가혹한 행동 안 하겠지 이랬겠습니까? 준비해왔을 테고 마재윤이 썼는데도 또 그게 연결되네요, 긍정적으로.
네, 예, 그, 이, 어, 오영종 선수의 경우에도 사실 제가, 아, 중간에 이런 언급, 비슷한 언급을 했던 걸로 기억이 나긴 합니다만, 따라서 마재윤이 꼭 이긴다고 말은 못하겠습니다만, 지금 순간에 갑작스레 왠지 박영민 선수의 <laughs> 얼굴이 떠오릅니다.
네,
예, 박영민 선수. 예, 마치 마재윤의 사강은 확정된 거나 다름없는 듯한 기분이 들기까지 하는데, 정말 박영민 선수의 선전도 기원해봅니다.
네. 자, 요즘 마재윤의 플레이로 상대가 뭐 프로토스라니까 전상욱만 넘어가면 사강 거의 뭐 가는 분위기긴 하거든요.
예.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가장, 예, 마재윤 선수 가장 높은 산을 넘었어요.
네. 아, 특히 전상욱 선수의 미리 대비된 작전. 아, 하지만 뜻대로 되지 않고 마재윤의 뜻대로 됐어요.
그렇죠. 예, 또 마재윤 선수가 무난하게 또 박영민 선수를 넘고 사 강까지 간다면 변형태 아니면 삼성전자 박성준이거든요. 어떻게 생각하면 그 선수들 물론 강한 선수들입니다만 전상욱을 넘은 게 마재윤은 제일 큰 산을 넘은 건 맞아요.
아, 물론이죠.
분명해요. 예.
아, 전상욱. 아, 아쉽게 세 번째 경기도 무너지며 팔 강 진출이 좌절.